정말이지 이번엔 제 인생 최대의 자동차를 만난 것 같습니다. 어디서부터 어떻게 될지 엄두가 안 나요. 막상 크래쉬 패드를 탈거하긴 했는데 더욱더 어마어마합니다. 차가 크고 길기 때문에 한 번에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앞쪽부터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엄청난 쓰레기와 곰팡이. 야, 이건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데 한계가 있지. 이거 이거 일단 쓰레기부터 치워보자. 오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Welcome to the 카니발. 이 어마어마한 묵은때 엄청나다. 도대체 이 차로 뭐라고 다니신 거지? 앞뒤가 나눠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천만다행입니다. 그래서 이 핸들 샤프트도 좀 빼놓는 게 낫겠네, 작업하기 위해서는. 아, 저 미친놈들이 저걸 왜 이거를 구입해가지고 올해 안에 이게 끝날 수가 있겠냐고. 차만 사면 뭐 할 거야. 올해 안에 탈 수가 있어야지. 때리고 싶다. 우리나라에 법이 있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라겠더라. 나한테 카니발을 던지게 하다니. 미친 거야. 이 더위에 내가 무슨 부경을 누리자고 브레이크 페달을 뺐습니다. 여러분, 제 생각에는 자동차는 소장 가치가 있는 차량과 소장 가치가 없는 차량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차량은 소장 가치가 없어요. 그렇다고 카니발을 갖고 계신 어, 구독자분들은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카니발은 정말 좋은 차이긴 하지만 저한테는 소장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. 이 차 상태로는요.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. 정말 진심으로 닦고 조이고 기름칠 엄두가 안 나는 차량입니다. 관리가 전혀 안 된 차량이 저에게 들어왔어요. 물론 제가 이렇게 징징거리고 있긴 해도 하긴 할 거예요. 저 또한 뭐 이, 이 친구를 쉽게 떠나보낼 마음은 없습니다. 차를 좋아하는 입장에서요. 하지만 의도하지 않게 원하지 않는 차량을 갖게 된 이 기분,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야, 이거 바닥을 다 드러내야 되네? 쉽지만은 않네요. 이제 매트를 빼봐야 되겠어요. 와, 엄청나다. 어마어마하다 진짜. 도대체 이게 뭘까? 무슨 씨 같기도 하고. 나 환공포증 있는데 이거 어우 징그러워. 이 차는 진짜 그냥 폐차를 했어야 돼. 저 왼수 같은 것들은 진짜 나를 이렇게 엿먹이나 쇼미야 가셨대. 두고 보자, 두고 보자. 이 새끼들 용서하지 않을 거야. 너무 힘들어요.
저는 이 플로어 매트를 교환할 겁니다. 다시 세척을 해서 빨아 쓰거나 하려고 했었는데 엄두가 안 납니다. 그리고 이 플로어 매트는 한번 빨면은 물기가 바닥 스폰지에 머금고 있어가지고 빨리지가 않아요. 빨리지가. 에이. 어, 징그러. 이거 뭐, 이거 뭐야 도대체? 자동차 정비하다가 몸이 간지러운 적은 처음인데 이거? 이거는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. 역대 최강이에요. 최강. 아마도 이거 손세차 하시는 분들한테 맡기면은 안 해주실 것 같아요. 이거는 저한테 그냥 야 갖고 꺼져 그럴 것 같아요. 야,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? 이 정체불명의 알갱이 뭐야 도대체? 무서운데. 어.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생긴 거와 똑같습니다. 비위가 어? 약해요. 확실하게 반씩 나눠서 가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. 한 번에 다 못해요. 이러다 전 죽어요. 아야. 야, 나 이거 왜 재밌냐? 어? 힘들고 짜증나는데 재밌는데요? 뭐야, 여긴 깨끗하네 또? 그렇지, 여기가 오염됐을 리는 없지. 그냥 빼는 김에 즐겁게 해보자고. 나와. 오. 가자. 앞쪽을 다 뜯어냈습니다. 닦고 조이고 기능 진짜 아무 소용없어. 꽃다 꽃. 이거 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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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. 괜찮아? 야, 이거 못 들어, 혼자 못 들어 이거. 아씨, 못 든다니까 혼자. 아, 어, 이거 혼자 진짜 못 들어 이거는. 어우, 야야, 어우 씨. 이거 진짜 혼자 못 들어. 하나, 둘. 이건 컨셉 잘못 잡았어 이 미친 것들아. 어디가 가기는 가제트.
집에.
이 차는 그냥 보내줬어야 됐어. 이건 아니라고. 끝이 안 보여, 끝이. 나도 할부로 그냥 새 차 살게. 이러다 다 죽어 미친 것들아. 이건 인생에 의미가 없어. 정말 죽도록 힘들다. 쇼미, 인간적으로 빨리 도와줘. 야, 이거 진짜 사람이 혼자서 할 게 아니야. 빨리 와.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. 이거 좀 받아줘.
아, 이거 한번 풀었었구나. 깨졌네. 없네, 볼트가.
얼마 나왔어?
어떤 게?
차에서.
어?
바닥 매트 드러내면 동전 나오잖아.
이거? 여기?
네.
그때 한 육백 원 나왔나?
아이, 얼마 안 나왔네.
육백 원. 와, 도대체 이 차를 뭐 타신 거지? 흙이, 흙이 어마어마해. 이건 전문가 손길 필요한데. 너는 이걸 왜 사자고 해가지고 이 플로어 매트만 해도 사십만 원 돈이야.
사라고 그랬어요.
야, 그럼 이걸 어떻게 빨어? 막 생각을 해봐. 빨아 될 게 아니라고 이게. 이게 초기였으면 좋겠다. 에어컨 틀었을 때 냄새가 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야 이거는. 안 날 수가 없었지 이 정도면. 어, 난이도 최고지 이거 진짜 이거는. 와, 이게 볼트가 몇 개, 볼트가. 일을 만들어 만들어. 아, 와, 이거 뭐야, 본드 붙여놨냐? 오. 하나 더. 그래. 소화기 빼고. 아, 아, 거미줄 봐라, 어마어마하다. 아, 플로어 매트가 진짜 엄, 어마어마하게 크다. 드러내자. 십 년 묵은 거다. 어우, 야, 들러붙었어, 다. 앞에서부터 말아, 말아서 와야 되나? 어, 다 들러붙었어, 오래돼서. 아, 찢어, 찢어! 찢어! 찢어, 뒤에, 뒤에부터 꺼내, 끄집어낼게. 야, 오.
매트 굴러가유.
야, 이거 다 니네가 자초한 거야.
아니 뭐 이런 거 하나 못 해갖고 도와달라고 하고 있어요. 모냥 빠지게.
야, 이걸 혼자 어떻게 들어, 이 미친놈아.
번쩍번쩍 트는 거지 그냥.
야, 다 풀려.
아니 번쩍번쩍 트는 거 번쩍번쩍.
어, 굴려.
팔을 높게 틀으라고 팔을.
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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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려. 돌 굴러가요! 오래돼서 다 늘어붙었다, 늘어붙었어. 너 세차 잘하냐?
세차가 뭐야?
차 닦는 거 세차.
아, 이제 다 됐죠? 매트 다 걷어냈고 끝났잖아. 나 간다.
가게 어딜 가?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걷어낸 거 아니야? 이거 다 어떻게 형이 다 치우냐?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봐 지금. 내 뇌가 있으면 이 아메베 같은 자식아.
난 내가 없어. 안 해봐요.
어? 아, 이거 어떻게 해.
이거 이제 형이 이제 혼자 하면 돼요. 이제 어? 형 차잖아. 이제 형이 해야지.
내가 원하는 차가 아니잖아.
형의 생각 의견은 없어요. 그러면 해.
죽여버릴까. 씨. 야, 이 거미줄은 뭐야?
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역대 최악의 차량을 구매한 것 같습니다. 이 바닥에 지금 흙먼지가 엄청나요. 일단 시트는 저 후배 빵빵 세차에서 시트 세척을 좀 하고, 트랙 같은 경우는 구할 수 있다면 신품으로 좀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스크래치가 발생을 해서 세척을 한다고 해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이 바닥을 다 청소를 해야 돼요. 도대체 이 차를 타고 무엇 하신 거지? 아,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기본적인 청소를 하고 뒤쪽은 조립하지 않겠습니다. 크래쉬 패드부터 먼저 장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운전만 할 수 있게끔요. 이게 하루 이틀 만에 세차가 끝날 게 아닌 것 같아요. 야, 이거 완전히 잘못 걸렸는데요. 울버린 한동안 집에 못 들어간다. 컨셉을 확실하게 잘못 잡았어. 시간 버리고 돈 버리고 이게 무슨 지랄이냐고. 내가 누구를 위해서 정비를 하는 거야. 근데 참 어이없는 거는 왜 재미가 있지? 내가 변태야?